음, 오케이. 나중에 한번 가보자. 교사. <laughs> 감시. 야광. 네, 노란머리 공략. 도데카곤? 특히 너는 내 얘기는 아는 건 처음이네. 나는 야광. 잘 부탁해. 사람을 좋아하는 야광이구나. 기억하고 있어. 참 쿨한 애네. 세키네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도데카곤이 뭐야? 그런 것도 모르는 거야? 미안. 스마트폰 가지고 있지. 직접 검색하라는 건가? 그러니까 아, 이거다. 도데카곤이 십이각형을 말하는 거였구나. 맞아. 아, 세키네 도형에 대해서 잘 아네. 도데카곤 상식이야. 아니야. 대부분의 고등, 고일들은 도데카곤이 뭔지 모를 거야. 그럴까? 그렇다니까. 근데 도데카곤이란, 도데카곤이라는 울림 왠지 마음에 드는데? 뭐 괴수 이름 같아서 강해 보여. 고마워. 어라? 가버렸다. 내가 방금 무슨 이야, 이상한 말을 했나? 그래서 방금 고맙다고 했어. 나카무라 집에 같이 가자. 다다다다다다 다시 돌아가자. 들을 아 하고 더 받고 이제 정사각형으로 보여서 아무것도 못 본다 그러고 많이 얻고 이름은 그거고 못을 둥그러지고 자 방어가 되고 강강 알고 있어. 방금 나도 그렇게 생각해. 유인을 낯을 좀 강하게 가려서. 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헤헤헤. 같이 집에 가자. 그럴 때 좋아. 숨서 알피지나고 그리고 다음에 오늘은 뭐 할까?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자. 이번 달 말에 시험이나 볼까? 아, 하나도 모르겠어. 입학 시험이 끝난 뒤로는 스트라이크 샷만 해서 그런가? 슬슬 쉴까? 저기, 어, 응, 저기 있는 건 세키네다. 뭐라고 있는 거지? 음, 손이 안다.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내려고 하는 건가? 이럴 땐 다시 꺼내주자. 세키네, 야광? 그 책 내가 꺼내줄게. 고마워. 자, 이거지? 포니, 포메라니안 판타지 왕력 가이드? 우리 게임, 게임 공략집에서 도서관에 팟! 가져갔다. 세키네를 걔를 좋아하는구나. 메뚜기는 싫어해. 메뚜기는 싫어해라 그래서? 메뚜기보단 싫어해. 조, 아니, 메뚜기보단 좋아해. 메뚜기 싫어하는구나. 나 좀 바빠서. 그럼 걸었어. 하지만 세키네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충실하게 보냈네. 자, 그럼 돌아가자. 냉정한 나카무라는 버려두라지. 응, 저건 나름의 아, 아이자와잖아. 그런 느낌, 뭐랄까. 산책을 하자. 산책 나왔어. 접지도 춥지도 않아. 딱 나오기, 응, 저건, 어, 안경녀가 아니야? 대체 누구지? 너, 너는 세키네인가 보다. 쟤, 쟤 네모난 건 뭐야? 저 조그만 네모는 뭐야? 좋았어. 세키네 저, 그 옆에 있는 건 갈색 정사각형? 얘는 데카곤이라고 해. 데카곤? 똥이야? <laughs> 똥이야라니. 말하는 게 아주. 인형이야? 인형이야? 어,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인형처럼 귀여우니까. 멍멍. 아, 귀엽구나. <laughs> 그걸 걔한테서 저조 효과가 듣는 거냐고. 멍멍. 어, 뭐야 뭐야. 인형 엄청 귀엽네. 멍멍. 얘 <laughs> 너 올라왔어. <laughs> 데카곤이 기뻐하고 있어. 내가 마음에 드나봐. 그런 거지 데카곤. 멍멍. 잘 됐네. 얘도 열심히 보내고 일, 이 주차. 됐어. 빨리빨리 깨보겠어. 무슨인가? 가버렸어. 상대지 못한 거 상관없어. 빨리 집에 돌아가자. 돌아갈까? 음? 누가 달려오고 있어. 아이, 파란색은 세키네. 불렀어? 무슨 일이야? 왜 그렇게 서둘러? 하아. 숨 고르고 나서 천천히 얘기해도 돼. 오늘은 혼혈판 세리가 발매한 아닐까? 빨리. 안경녀가 아닌가? 그걸 가자. 얘가 트윈테일, 얘가 트윈테일인가? 그렇구나. 세키는 엄청 힘들어 보여. 왠지 모르겠는데 나는 지금 뜯지도 않을 물을 가지고 있어. 아, 절대로 안 줄 거야. 정말 고마워. 물.
그리고 고퀄이야. 엄청 맛있어. 이 은혜는 다섯 배로 갚아줄게. <laughs> 이천오백 리터의 물을 주겠다는 건가? <laughs> 그래서 점점 고와지 내가. 음, 어, 얘가 트윈테일이네, 의외로. 세키네 안경녀는, 없- 안경녀가 아니야. 그렇게 놀라다니 세키네 호감도가 올라갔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스트라이크 샷. 스트라이크 샷이라면 그 어플 말하는 거야? 응. 세키네도 하는구나. 나도 그 게임 해. 그래? 잠깐 기쁠지도. 어, 홍주가 좋다. 괜찮으면 친구가 되지 않을래? 좋아. 고마워. 어, 북스? 북스인가? 복스? 복스? 박스? 어, 내가 카운터 스톱이 있잖아. 나 이거 가나자 괜찮은 거야. 세키네 이 게임 엄청 잘하는구나. 유튜브에 실황 올려도 인기가 많겠는데? 그 정도까지야. 파파슈팟. 그렇게 얘기하는 것 치고 손놀이 엄청 흘- 흘러한데? 그런가? 파파슈파슈팟. 욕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쉬는 시간 끝날 때까지 세키네의 손가락 기술, 매, 기술에 매료되었다. 랭크 카운터 스톰만 달성한 게 아니라 과금도 많이 한 것 같았다. 나는 과금하지 않게 조심해야지. 평소와 다른 길이지만 어떻게 돌아갈까? 저렇게 돌아가자. 음, 오래 달리기. 사사, 혹시 예, 얼굴이 왜 이래. 야광, 야광, 위, 한번 지쳐졌나봐. 위는 먼저 가. 여기서 괜찮아. 그럼, 아, 그래, 저 이상 못 달리겠어. 그래서 이제 유행, 그래서, 그냥, 들어보자. 그죠, 그래. 세키네. <clears throat> 그게 괜찮아? 안 괜찮아 보이네. 내년이야말로 프로틴을 마시겠어. 그, 그래. 그를 마시는 것만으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광고가 됐어. 자, 그럼 뭐랄까, 산책을 하자. 산책하러 나왔어. 멍멍. 저, 어, 저 목소리는 개? 데카보이는 세키네. 어. 근데 데카몬도 건강해 보이네. 데카몬 미소녀 같은 개였지. 멍멍. 데카몬 기뻐하고 있어. 가우. 하, 그렇게 달려들지 마. 잠깐만, 개인기 할 수 있어. 손, 멍. 한 번 더. 멍. 엎드려. 멍. 하나도 못하네. 얘는 그런 틀 안에 조, 들어갈 존재가 아니니까. 미안. 디비디를 반납 박스에 넣는 건 가능해. 그게 더 굉장한 거 아니야? 그보다 너 걔 좋아해? 엄청 좋아해.
멍멍. <laughs> 우와, 내가 호감도가 올라갔다. 내가 엄청 마음에 드나봐. 잘 듣네. 멍. 저건 사람을 잘 따르지 않는데 주인 닮은 건가? 밖에서 어디 보자. 세키네다. 어디 보자. 세키네야. 네, 우리 집에 같이 독서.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집, 집, 집. 좋아. 집에서 데이트. 최곤데? 집이라니. 이제 땀이 날 정도야. 제 집인가? 띵동. 네. 아, 안녕. 안녕. 들어와. 네, 실례하겠습니다. 세키네 방으로. 편하게 있어. 응. 세키네 방 이런 분위기구나. 오히려 여자아이 같은 방인걸? 여자아이 맞잖아. 오늘은 독서를 얘기 얘기지? 응. 나에게 딱 어울리는 책이 몇 권 있으니까 꼭 읽어줬으면 해. 그렇구나. 어떤 책인데? 이거 말티즈 백장이 은밀 살견 일기. 표표진 귀여운 책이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미스, 미스터리물의 최신 시리즈야. 장르가 미스터리였구나. 고마워. 읽어볼게. 읽으면 감상을 들려줘. 차 끓여가지고 올게. 고마워. 자, 읽어볼까? 미, 말티즈 박작의 마피아. 검은 러브단에 손에 손을 담그는 부분부터 시작하는 건가? 하지만 제 세레티 남작이 그 사실을 눈치채서 검은 러브단에게 유혹을 받은 러브단? 어, 이거 약간 떡밥 아닌가? 그니까 이거는 백장이 완전 꽤 재밌는 스토리네. 이게 좀 늦는걸? 일 층에서 얘기해서 이제 괜찮겠지? 말 알려줘. 유시카쿠, 유가, 유시카쿠 말고 다른 친구를 집에 들어가니, 어, 난 점점 없는 일인걸? 세키네가 어머니와 얘기하고 있었나 보네. 그래서 어떤데? 역시 사귀고 있는 거야? 사귄 거 아니야. 그런 거야? 엄마는 야광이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좀 멋있죠. 음. 그래도 방심할 수가 없네. 정말 마마 끈질겨. 마마라니. 유이랑 어머니와 어머니랑 대화하는 세키네. 평소랑 분위기가 달라서 뭔가 신선해. 그 와중에 사귀는 게 아니라고 단언을 하다니. 덜컥. 자, 여, 여기 차. 고마워. 엄마 대화한 거 들렸어? 네, 그게 너무 딱딱해. 난 아무것도 못 들었어. 들어버렸어. 들려, 어디, 사귀는 거 아니니까. 아, 알고 있어도 역시 그렇구나. 일지도? 네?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오늘은 고마웠어. 같이 책을 읽을 수 있어서 고마웠어. 즐거웠어. 이쪽이야말로. 나중에 학교에서 봐. 응? 여자의 방에 올라가는 처음 가보는 건 아무 일도 없어서 다행이야. 사랑하는 거 어렵구나. 빨리 자리에 앉자.
아무도 거치지 말고 돌아가자. 집에 가서 낮잠 자야겠다. 응? 세키네? 얼굴 붙어있는 건 뭐지? 혹시 안경인가? 안경이 맞아. 안경이 맞아. 안경에다가 안경 트윈테일? 오. 일단 안경녀는 맞췄어. 그래서 주변은 응. 아니, 세키네 안경 쓰는구나. 평소에 안 쓰고 다녔는데 최근에 시력이 안 좋아져서. 기악, 도형, 모서리 부분이 잘 안 보이는 건 치명적. 엄청난 고민이네. 안경 잘 어울리네. 귀여워. 고, 고마워. 세키네 분위기 잘 어울려. 평소에 세키네 모습 귀엽지만 말이야. 아직 화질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이 정도는 알아보겠어. 앞으로 안경 쓰고 다닐까? 그, 그래야 내 얼굴이 잘 보이고. 엣? 아무것도 아니야. 후후. 세키네 기뻐 보여. 도저히까지 같이 돌아가자. 물론이지. 찾아버렸어. 삼 초 지나고 와라. 그러니까 왜 가자지? 야광, 세키네. 어? 아니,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안녕? 뭐, 무슨 일이야? 세키네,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 아, 그, 안녕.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뭔가 신경 쓰여. 우선 교실로 먼저 가자. 점점 세키네 말도 안 되게 귀여워서 전에 비해 표정 변화 많아졌고 드디어 최고 화질이 된 거겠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딩동댕동. 세키네. 어, 오늘 세키네, 세키네 막 이러지 않았네. 방과후에 오는 도서관이라 참 좋네. 그럼 공부를 해볼까? 어디, 오늘 어디부터 수업했더라? 전혀 모르겠어. 곤란한걸? 뭐하고 있는 거야? 세키네. 쉿, 조용히. 아, 미안. 수업을 들을 때 전혀 집중을 못해서 복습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부분 나가는지 기억이 안 나서. 수업 안 들었어? 응. 잠깐 보여줘. 아, 네. 어, 얼굴이 가까워. 여기는 이렇게. 이 문제는 이렇게. 오, 굉장히 세키네. 어떤 문제는 슬슬 푸네. 이거 간단하니까. 세키네, 선생님 같네. 그래? 응. 그냥 예쁜 선생님 같아. 큰 소리 말고 다 다음 문제. 네. 이걸로 끝. 고마워, 세키네. 먼저 메카 단호하다. 여태까지 배운 문제들, 배운 내용까지 전부 다 가르쳐 줄 거라고는 아니야. 도움이 됐다면 이걸로 됐어. 세키네. 세키네 있잖아. 닫을 거야. 아, 이제 돌아가야겠어. 세키네 내일 봐. 어, 응, 내일 봐.
세키네 엄청 귀여웠어. 상냥하고 머리도 좋고 미스테리, 미스테리어스한 점도 좋아. 그때 종이 안 울렸으면 그대로 말해버릴 뻔했어. 내가 좋아라고. 좀 세키네 따지지 않아. 어차피 본인 자, 하지만 부끄러움이 많은 세키네 갑자기 고백하는 건 좀 좋아. 요시카쿠, 왜, 왜 그래서 요시카쿠 묻, 묻고 싶은 게 있는데 괜찮을까? 뭔데? 세키네 마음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유이의 마음? 음. 그거 이미 충분히 열려있어. 에? 유이는 말이지. 야광 너를 마음속으로부터 깊게 신뢰하고 있어. 나는 알 수 있거든. 그, 그런 거야? 유이의 태도만 보고 알아채기 힘들지도 모르지, 모르지만 말이야. 그랬구나. 고마워, 요시카쿠. 응. 세키네 여기 있으려나? 야광. 아, 있다. 세키네, 무슨 일이야? 세키네, 마음을 열고 있댔지. 아, 그게, 그냥 또 공부 가르쳐줄 수 있어? 응. 고마워. 이 바보 멍청이. 반가워, 도서관. 음, 음악이 바뀌었어. 여기서 고백하는 건가? 이용하는 사람이 원래 적긴 했는데 오늘은 유난히 저, 더 적어. 거의 세키네와 단둘이라고 봐도 되겠는걸? 여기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 공식을 대입하면 이걸로 이 증명 끝이야. 고마워. 뭔가 더 질문할 거 있어? 질문이라. 세키는 나랑 같이 있을 때 즐거워? 응, 즐거워. 저 정말? 나 다른 사람이랑 말하는 게 좀 서툴러서. 남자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서투른데 어째선지 야광은 괜찮아. 야광이야말로 나랑 있으면 즐거워? 재미없으면 뭔가 미안. 그렇지 않아. 그냥 같이 있으면 즐거워. 다각형에 대한 지식, 지식도 늘고 가, 같이 있다면 치유될까? 계속 곁에 있어주면 좋을 텐데. 하하. 곁에? 아, 이, 이건 진심이야. 이뻐. 칭찬해줘서 고마워. 칭찬한 게 아니라 사랑의 고백할 생각이었는데 말이지. 하단. 세키네는 어때? 나, 나는 그 조... 에? 그? 세키네 얼굴이 빨개졌어. 갑자기 놀랄, 너무 놀랄만한 얘기를 했나? 세키네 괜찮아? 저, 저기... 미안 세키네. 무리해서 답변해줄 필요는 없어. 아, 나 야광이 좋아. What? 얼마나 즉 저랑 사귀어주세요. 예? 해냈다. 어, 오버하지 마. 그래도 그럴게 기쁘잖아. 정말. 그건 그렇고 세키네가 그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는 거 처음 들었어. 여, 여긴 도서관이니까 조용히 얘기했어야 하는데. 하하하. 얘도 마찬가지야. 미, 미안. 슬슬 돌아갈까? 응. 저기 손잡지 않을래? 하? 벌써부터 그런... 역시 너무 이른가? 잡도 괜찮아. 고마워 세키네. 후후.
음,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대학의 공학과를 노리 공부 중. 나는 정확히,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세키네에게 어울리는 남자들을 노력을 해야지. 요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세키네에게 배우고 있다. 내게 있어서는 그런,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 내게 걸린 저주는 언젠가 풀려있을 것. 모두를 귀엽지만 역시 세키네가 제일 귀엽다. 저주 덕분에 세키네와 지금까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으니 그 악마에게 감사해야겠는걸? 고마워 악마. 고마워 세키네. 나 지금 엄청 행복해. 네. 음, 이번에 세키네 편도 끝났군요. 아, 음, 음, 세키네의 뒷모습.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오마케 볼까요? 세키네 유 시즌 시간 열 시, 좋아하는 동물개. <laughs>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끝.
그래도 오랜 세월 서로의 따분함은 달래줬잖아. 덕분에 재밌었다.